전국이 AI의 확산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 가운데 우리 산림도 각종 병해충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특히 소나무 에이즈라고 불리는 소나무재선충병이 극성인데요.
네, 병해충의 확산 실태는 어떤지, 또 방제 작업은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짚어보겠습니다. 산림청 산림병해충 방제과 정종우 사무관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우선 이 산림병해충이 무엇인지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종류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산림병해충이란 산림에 있는 식물에 해를 끼치는 병과 해충을 말합니다.
네.
소나무 재선충병이나 참나무 시들음병, 솔껍질 깍지벌레, 솔잎혹파리와 같은 4대 산림병해충이 우리나라 주요 수종인 소나무와 참나무림에 피해를 입히고 있고, 또 작년 여름의 경우에는 외래 돌발병해충인 미국 선녀벌레나 갈색날개 매미충의 밀도가 급증하여 농지와 산림에 동시에 피해를 입히기도 하였습니다.
특히나 가장 큰 피해를 일으키는 게 소나무재선충병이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소나무재선충병, 특히 무서운 이유는 뭡니까?
소나무 재선충병은 다른 산림병해충과는 달리 한번 감염되면 소나무가 100% 고사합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소나무는 우리나라 산림을 구성하는 주요 수종으로 전국에 16억 그루가 생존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송이 등 임산물 생산액이 연간 한 1천억 정도 되기 때문에 이 소나무 재선충병에 감염돼서 소나무가 고사되면 우리나라 산림에 가장 큰 피해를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소나무 재선충병은 북미 대륙이 원산지인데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선충입니다. 식물에 기생하면서 생활을 하는데 스스로 이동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이제 매개충인 솔수염 하늘소의 몸을 빌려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 솔수염 하늘소가 건강한 소나무를 갉아먹을 때 생기는 상처를 통해서 소나무 재선충이 나무 줄기 내로 침입하게 됩니다. 이렇게 침입한 소나무 재선충은 번식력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한 쌍의 선충이 20일 내에 약 20만 마리로 증식을 해서 소나무의 수분 이동 통로를 망가뜨려서 보통 침입하고 나면 3개월 이내에 소나무가 붉게 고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소나무 에이즈다 이런 무서운 별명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소나무에게 큰 피해를 준다고 잘 알려져 있는데요. 현재 국내 소나무재선충병 얼마나 심각한 상황입니까?
예, 1988년에 부산 금정구에서 소나무 재선충병이 처음 발생한 이후 2005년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 특별법 제정 등 저희 산림청하고 지방자치단체가 적극 대응한 결과 급증하던 피해가 감소 추세로 일부 전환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이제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피해가 다시 급증해서 2014년에는 그 피해가 전국적으로 218만 본에 이르게 됩니다. 예, 다행히 총력적으로 대응한 결과 이제 피해 본수는 감소하고 있는데 발생 지역은 점차 늘어가지고 현재 15개 시도 104개 시군구에서 75만 본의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피해가 좀 일시적으로 감소했다가 다시 급증했다 이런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렇게 좀 소나무 재선충병이 점차 확산된 원인은 무엇이라고 판단하시는지요?
예, 최근 이제 이상고온이나 가뭄 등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매개충인 솔수염 하늘소의 밀도가 증가하게 돼서 이제 피해가 증가하는 자연적인 요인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할 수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일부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 특별법을 위반함에 따라 감염목을 무단으로 이동해서 사람의 활동에 의해 피해가 인위적으로 확산되기도 합니다.
음,
이를 저지하기 위해서 산림청에서는 전국 각 지역에 이제 이동단속 초소를 운영을 하고 있고, 목재 제재업체나 조경업체, 화목농가 등 소나무류를 취급하는 업체를 대상으로 특별 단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방제를 해도 이렇게 재선충병에 걸린 소나무를 불법적으로 이동하는 문제가 좀 많이 생기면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지금 방제 작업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특히 이 시기에 작업을 집중적으로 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다면서요.
예, 소나무 재선충의 생활사 특성상 집중 방제 기간을 10월부터 3월까지로 정하여서 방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소나무 재선충병을 이동시키는 솔수염 하늘소 특성 때문인데요. 솔수염 하늘소는 4월에 부화해서 이제 건강한 소나무를 갉아먹으면서 소나무 재선충을 감염시키고 가을철 나무 껍질에 알을 낳고 생을 마감합니다. 근데 건강한 소나무는 이 송진이 나오기 때문에 알을 낳을 수가 없습니다.
음,
따라서 솔수염 하늘소가 알을 낳을 장소를 만들기 위해서는 소나무 재선충병을 열심히 옮겨서 소나무를 최대한 고사시켜야 알을 낳을 장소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알이 겨우내 애벌레하고 번데기 과정을 거쳐서 4월 이후에 어른 솔수염 하늘소가 돼서 나무를 뚫고 나와 활동을 시작하는데, 이때 고사목에 살고 있던 소나무 재선충을 달고 함께 나오는 것입니다.
음,
이러한 과정이 1년 주기로 반복되면서 주변의 건강한 소나무들을 잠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솔수염 하늘소하고 소나무 재선충병의 생활사 특성상 10월부터 3월 말까지는 소나무 재선충병과 솔수염 하늘소의 애벌레가 고사목에 갇혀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이 기간 동안은 이제 움직이면서 새로운 감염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기간 내에 고사한 소나무를 전량 방제해가지고 그 안에 있는 소나무 재선충과 매개충을 없애는 것이 집중 방제 기간의 최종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즉 이 솔수염 하늘소 애벌레를 죽이는 게 방제 작업의 핵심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방제 작업 보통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대표적으로 피해 고사목을 1.5cm 두께 미만으로 파쇄를 해가지고 월동 중인 솔수염 하늘소 애벌레를 죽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이 솔수염 하늘소가 없이는 소나무 재선충의 이동이 불가하다는 원리를 이용한 방식인데요. 이런 파쇄 방식은 재발생률이 낮아서 굉장히 효과적이고, 또 파쇄 산물인 목재 칩이나 톱밥 등을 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다만 파쇄 장비의 진입이 어려운 일부 지역의 경우에는 약제를 살포하고 천으로 밀봉하는 훈증 방식이나 아니면 소각이나 땅에 묻는 매몰 방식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예, 소나무 재선충병도 이제 질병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소나무재선충병, 어떤 예방법이 있을까요?
예, 최근에 이제 예방나무 주사의 효과가 검증이 되어서 보전이 필요한 중요 소나무림을 중심으로 예방나무 주사를 확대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방나무 주사는 나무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약제를 주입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데, 약제로는 아바멕틴 유제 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겨울철에 투입된 약제가 땅이 녹고 봄철에 나무의 수액이 상승하면서 소나무 전체로 퍼지게 되는데, 이 예방나무 주사를 맞은 소나무의 경우 소나무 재선충이 침입했을 때 그 번식을 방지할 수 있고요. 동시에 잎이나 줄기를 갉아먹은 솔수염 하늘소의 수명을 절반 이상 떨어뜨리기 때문에 효과가 이중으로 작용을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전국에 있는 소나무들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안기고 있는 소나무 재선충병에 대해서 지금까지 산림청 산림병해충방제과 정종우 사무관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